우리가 추워지면은 어디를 가죠? 좀 따뜻한 데 가잖아요. 뭐 찜질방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따뜻한 곳을 찾아가시는데요. 이런 게 혈관에는 사실은 좋지가 않습니다. 이거 따뜻해가지고 혈액순환 잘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러시는데 뜨겁게 하면요, 혈관이 커지면서 이 문이 그나마 맞았던 문들도 문틈이 안 맞게 되면서 더 벌어져서 혈액이 더 밑으로 역류가 하게 돼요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알아요. 저 족욕반신욕 하면 다리 빨개지고 너무 막 땡땡하고 안 좋고, 목욕탕 가면 더운 데 가면은 막 다리도 땡땡하지만 숨도 차고 가슴이 답답하고 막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거나 막 찌릿해요. 이런 분들 계신데 다 그게 여기서 일어난 일 때문에 심장까지 영향이 가서 그렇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심장혈관 흉부외과 전문의 튼튼하지의원 신경욱 대표원장입니다. 아름다운 다리 라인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뭐 여러 가지 시술이나 방법을 생각을 하고 또 하고 계시죠. 하지만 여러분 다리에 하지정맥류라는 숨겨진 게 만약에 있었다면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부르는 과정이 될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이제 혈관 전문가 입장에서 그 위험성을 정확한 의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말씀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이 하지정맥류 환자가 피해야 할 시술 첫 번째로는 종아리 보톡스입니다. 발가락에서 발바닥 지나서 종아리, 허벅지 지나서 이제 심장까지 올라오는 이 정맥이라는 파란색 핏줄이 좀 큰 것이 안에 들어있는데, 얘네들이 올라올 수 있는 원동력이 근육이거든요. 이 피부 밑에 피하 지방이랑 근육 사이에 이 정맥이 껴 있습니다. 그래서 지방과 근육이 혈관을 눌러서 마치 저는 환자들한테 치약 짜는 거랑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. 쉽게 이해하기 편하게 짜서 올라온다, 이게 근육 펌프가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. 우리 종아리 속에 이 비복근이나 가자미근이라는 큰 근육들이 들어있거든요. 이 비복근과 가자미근은 걸을 때마다 수축해가지고 깊이 있는 정맥들을 뭐 겉에 있는 정맥들 다 압박을 합니다. 그래서 이 힘으로 혈액의 중력을 거슬러 가지고 심장까지 에스컬레이터처럼 착착착착 올라오는 거거든요. 이 보톡스라는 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근육의 수축력을 약화시키고 근육을 좀 펼쳐가지고 미용적으로는 좋게 만드는 건 참 좋죠. 내가 하지정맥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다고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. 그래서 자기가 하지정맥이 있는지도 몰랐는데 보톡스를 이제 맞으시면은 짜서 올리는 능력이 안 그래도 약간 떨어져 있는 분인데 더 못 짜게 되면서 혈액이 정체가 오니 혈액이 역류하면서 작은 모세혈관까지 들어가서 뭐 근육이나 지방이나 피부 속으로 노폐물이 거꾸로 들어가요. 다리가 붓고 무겁고 저리고 시리고 간지럽고 뭐 이렇게 거칠어지다는 분들 여러 가지가 생기게 되는데, 이런 하지정맥류, 정맥부전이라고 제가 맨날 말씀드리는데 이런 것들을 일으킬 수 있는 위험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. 그 두 번째 이제 다리에 좋지 않은 행위가 뭐냐면 두 번째가 지방 분해 주사인데요. 주사의 원리는 이제 데옥시콜산이나 포스파티딜콜린이라는 여러 가지 성분을 이용해서 지방 세포에 껍질이 있습니다. 세포막이라 그러는데 이걸 파괴하는 의도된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거거든요. 그 지방세포도 염증 물질이라는 걸 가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피부 속으로 겉으로 골고루 퍼지게 되는데, 이 하지정맥류라는 병은 만성정맥부전이라고도 하지만 이게 일어나서 혈액이 정체되면요, 혈관에도 염증이 생깁니다. 얼굴에 뾰루지 나면 염증이라 그러는데 빨갛고 붓고 뜨겁고 아프잖아요. 그런 게 모여가지고 뭔가 뜨거운 느낌, 피곤하고 땡땡하고 뭔가 그 이상한 느낌들이 있는데 거기다가 지방분해까지 이제 주사를 맞으면은 그런 여러 가지 염증 물질들이 한 번 더 퍼지게 되면서 본인이 느끼는 감각도 더 증상도 심해지게 되고 하지정맥류도 악화될 가능성이 분명히 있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물리적 자극을 너무 세게 해주시는 거예요. 손으로 하는 마사지, 기계로 하는 마사지, 뭐 고주파로 하는 거 여러 가지들 마사지를 하는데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되는 건 맞아요. 근데 적절한 세기로 적절한 부분에 하셔야 되는데 이게 다리가 불편하니까 무조건 세게 합니다. 이 혈관 벽은 굉장히 얇고 한 종류로 된 게 아니고 굉장히 복잡하게, 게다가 삼중구조로 돼가지고 이렇게 정말 하나의 살아있는 장기인데 무작정 세게 누르면은 걔네들이 고장이 나고 터지고 찢어지고 손상을 받아요. 그래서 이 혈관에 가해지는 여러 가지 힘들이 혈관 벽을 망가뜨리면서 혈관 벽이 견딜 수 있는 한계를 넘어서게 돼요. 특히 이제 자기도 모르게 안 보이는 하지정맥류 이런 분들인 경우에는 이미 혈관이 망가져가지고 약간 헐렁헐렁하거나 아니면 굳어가지고 약간 뻣뻣해져 있는데 그런 거를 막 하면은 오히려 깨지거나 터져버립니다. 그래서 정상 혈관보다 한계치가 낮은데 이거를 너무 주무르거나 세게 누르거나 하시면 정말 혈관이 더 빠르게 더 많이 망가질 수가 있죠. 그래서 이런 나한테 맞지 않는 마사지는 혈액순환을 돕는 부드러운 도움되는 마사지와는 차원이 다른 얘기고, 어떻게 보면은 혈관에 대해서 물리적 폭행에 가깝죠. 멍이나 통증이나 출혈이나 이런 게 일어날 수 있고, 심한 경우에는 혈종이 이렇게 막 부어가지고 혈종이 생긴다거나 감염, 염증이 생긴다거나 혈전도 생길 수 있는 그런 일들입니다. 이제 좀 얘기도 길고 복잡하죠. 어렵고. 그래서 집중하고 잘 따라오고 계신 것 같아서 제가 기쁜 마음에 추가적으로 겨울철에 이제 날 좀 추워지잖아요. 특별 주의사항이나 여러 가지 시술들 좀 말씀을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. 이제 우리가 추워지면은 어디를 가죠? 좀 따뜻한 데 가잖아요. 뭐 찜질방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따뜻한 곳을 찾아가시는데요. 이런 게 혈관에는 사실은 좋지가 않습니다. 이거 따뜻해가지고 혈액순환 잘 되는 거 아닌가요? 이러시는데 내가 이미 하지정맥류가 있어가지고 혈액의 흐름이나 교환 능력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뜨겁게 하면요, 혈관이 커지면서 이 문이 그나마 맞았던 문들도 문틈이 안 맞게 되면서 더 벌어져서 혈액이 더 밑으로 역류가 하게 돼요. 그래서 하지정맥류도 더 심해지고 혈관의 투과성이라 그러는데 이 노폐물들이 혈관을 빠져나가는 능력도 더 올려가지고 오히려 더 붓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알아요. 아, 저 족욕반신욕 가면 다리 빨개지고 너무 막 땡땡하고 안 좋고, 목욕탕 가면 더운 데 가면은 막 다리도 땡땡하지만 숨도 차고 가슴이 답답하고 막 가슴이 두근두근거리거나 막 찌릿해요. 이런 분들 계신데 다 그게 여기서 일어난 일 때문에 심장까지 영향이 가서 그렇습니다. 잠깐 짧게 하시는 건 좋은데 하시고 나서 항상 시원한 물로 무릎 아래나 발을 꼭 식혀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. 지금까지 다리에 안 좋은 하지정맥류가 있는 분들이 받으면 안 좋은 여러 가지 시술을 말씀을 드렸어요. 오늘 이제 말씀드린 이런 내용은 하지정맥류라는 기저질환이 없을 때는 문제가 그닥 안 됩니다. 너무 좋은 시술들이고 아름다워지고 정말 좋은 몸에도 도움되고 예뻐지고 건강하고 좋은데, 그 전에 먼저 하지정맥류 검사를 꼭 먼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이 시술을 고민하기 전에 내 다리가, 내 혈관이 먼저 건강한지 고민하시고 저 같은 혈관 전문가한테 먼저 확인받는 그런 현명함을 꼭 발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심장혈관 흉부외과 전문의 튼튼하지의원 신경욱 원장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